네, 반갑습니다. 아르마다TV의 솔필입니다. 네, 3, 4위전 아르마다TV컵 3, 4위전 경기 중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꿀떡님 대 백님, 예, 경기 이제 중계할 건데 두 분 다 쟁쟁한 선수들과 붙었는데 정말 운도 따라주고 해서 4강전까지 올라왔으나 이제 떡수님하고 메이지님한테 아쉽게 4강전에서 패배를 해서 3, 4위전에서 두 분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 3, 4위전 조금 부담감이 덜하기 때문에 좀 더 편한 경기력들이나 뭐 이런 것들이 나올 것 같아요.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중계할게요. 뭐 이제 많이 쓰는 감독들 써서 이제 경기를 지금 실전을 하셨고요. 대기 상당합니다. 네, 보도록 할게요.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영어 좀 길게 돼 있는 게 딱 이제 백님이시고, 허니떡, 이게 꿀떡님이시죠. 한번 볼게요, 경기. 자, 선축했고요. 자, 굴리트, 포를란. 자, 하지만 막히고 맙니다. 네드베드, 비에이라, 포를란, 앞쪽으로, 하지만 끊어내는, 다시 근데 뺏겼어요. 하지만 다시 끊어내고, 아, 우당탕 지금 나오고 있죠. 자, 베컴이 길게 패스 넣어줬고요. 자, 스루 패스. 좋은 찬스. 아, 하지만 살짝 놓쳤어요. 좋아요. 돌아섰습니다. 아, 이게 지금 약간 백님이 약간 이게 패스가 너무 잘 연결되니까 약간 선입력됐던 방향키가 뒤에 나오면서 찬스들 조금 한 두 번 정도 놓쳤습니다. 자, 좋아요. 베컴, 포를란, 포를란 앞쪽으로 쭉 찔러줬죠. 저게 연결이 되네요. 와, 이거 약간 뽀록샷인데? <laughs> 와. 네, 좋습니다. 비에이라, 호날두, 루메니게, 루벤 디아즈 막아내고요. 바란, 네드베드, 베컴, 길게, 래시포드, 자, 베컴, 다시 가운데로. 하지만 굴리트가 끊어내서 굴리트한테 연결이 됐고 포를란한테 연결이 됐습니다. 이거 골 들어갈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100. 1대1로 다시 동점 상황 만드는 100. 자, 좋아요.
자, 길게 하지만 끊어내고 지금 어림없는 <laughs> 스루패스를, 네, 좋습니다. 포를란 앞쪽으로 찔러주고 루메니게 가운데로 골! 아, 이건 당연히 골 들어가는 거예요. 이건 비어버렸어, 아예. 예. 자, 은디디가 다시 자, 만들어 보려고 하는 꿀떡. 자, 가운데로. 하지만 끊깁니다. 키미가 저렇게 수비를 잘하나요? 예, 루메니게. 오. 완비사카 끊어내고요. 루벤 디아즈, 비에이라 다시 앞쪽으로 쭉 찔러주는, 이게 연결이 됐네요. 자, 좋습니다. 패스 좋았어요. 이런 거 좋았습니다. 자, 래시포드 과연 만들어낼 것인가. 하지만 끊기고 마는. 자, 굴리트가 멀리 일단 걷어냅니다. 자, 비에이라 앞쪽으로. 자, 연결됐어요. 연결됐습니다. 하지만 끊기는. 다시 튀어나왔어요. 패스 침착하게 열어줍니다. 골! 아주 손쉽게 넣고 있는 백님입니다. 네. 자, 사이드로 벌려줬지만 막히고 맙니다. 대량 득점이 왠지 터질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드는 경기예요. 왜냐면은 지금 보면은 꿀떡님의 패스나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끊기고 있고 수비할 때 공간이 너무 많아요. 압박을 저렇게 하니까 수비 약간 이게 초짜 느낌이 나는 거죠. 저 수비할 때만. 예. 공격 시에는 조금 이제 또 약간 패스들이 롱 패스들을 약간 그 스루 패스들이 잘 어떻게 연결이 돼서 선제골을 넣었는데 이제 수비할 때 저런 것들이 후루루 무너지면서 지금 밀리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게 또 뚫렸죠? 자, 뚫렸어요. 와, 골키퍼가 겨우 막아냈습니다. 자, 이렇게 압도적인 경기 차이로 지금 전반을 이끌어간 백님입니다. 꿀떡님은 후반에 조금 약간 수비를 조금 더 압박보다는 조금 라인을 정비하면서 침착한 빌드업으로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약간 스루패스에 의존하고 있거든요. 예. 자, 인자기. 자, 침착하게 이제 갈라고 하고 있죠. 베컴. 하지만 끊깁니다. 아, 지금 비에이라가 엄청난 선수들이네요, 진짜. 예, 보아두가 달려가지만 바란이 역시 끊어냅니다. 자, 침착하게 만들어낼 필요가 있습니다.
아, 하지만 끊기면 저런 게 이제 침착하게 안 하고 그냥 스루패스 갈기는 거거든요. 아, 저런 플레이들이 약간씩 아쉽죠. 예. 자, 메시, 비에이라 앞쪽으로 좋아요. 백님이 확실히 조금 플레이에 여유가 있네요. 예. 위험해요. 이런 거. 위험합니다. 아, 이렇게 먹히고 맙니다. 자, 앞쪽으로 다시 끊어내서 앞쪽으로 쭉 넣어주고 있고요. 다 100에 또 찬스입니다. 굴리트. 자, 루메니게 잡았고, 보아두. 아, 하지만 바란이 끊어냅니다. 은디디, 네드베드, 래시포드. 자, 침착하게 만들어갈 필요 있어요. 그래요, 맞아요. 자, 하지만 키미가 끊어내고 <clears throat> 보아두가 또 골 들어갈 것 같은데? 아, 5대1. 와, 너무 많이 깨지고 있습니다. 자, 인자기, 베컴, 다시 인자기. 자, 침착하게. 아, 또 끊어냅니다. 약간 두들겨 맞는 양상이 <laughs> 되고 있는데, 사실 이 정도, 이게 지금 내가 봤을 때 말린 것 같아. 초반부터 약간 패스가 몇 번 끊기고 이렇게 수비가 몇 번 뚫리면서 약간 지금 말리는 양상이 된 것 같아요. 자, 좋습니다. 예. 저희 대회는 세레모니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세레모니 한번 해주셔도 돼요. 이럴 때는 멘탈 무너뜨리려면은. <laughs> 자, 베컴 앞쪽으로 찔러주고 인자기. 자, 굴리트, 메시, 메시 감아차기 가나요? 아, 하지만 골포스트 맞습니다. 자, 멀리 걷어냅니다. 은디디가 비에이라 쪽한테. 하지만 끊기고 말죠. 아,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제 패는 결정이 된 것 같고, <clears throat> 어떻게 지금 이제 꿀떡님이 만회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점수 결과에 따라서 이게 접전이었다 아니었다가 좀 판가름 나게 될 것 같은데, 지금 상태라면 조금 많이 밀리는 경기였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좋아요. 좋습니다. 아, 이게 또 운도 안 따라주네. 자, 루메니게. 자, 스루패스. 루메니가 패스가 좋진 않아서 저런 게 약간 연결되기가 약간 어렵긴 하죠. 네. 인자기 찬스 좋아요. 자, 좋습니다. 한 골 정도는 더 넣어야 이게 그래도 약간 비등했던 경기라고 볼 수 있지 않나 싶어요. 이렇게 되면 그냥 끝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경기가 끝나고 맙니다. 네. 지금 경기가 상당히 좀 아쉬운 경기가 됐고요. 꿀떡님으로서는 백님이 일방적으로 좀 몰아붙이는 경기의 양상이 됐는데, 이렇게 해서 3, 4위전에 3위가 100, 4위가 꿀떡 이렇게 정해졌습니다. 일단 이 경기력으로만 봤을 때는 꿀떡님이 어떻게 4강에 올라왔나 약간 의심이 될 수도 있는데, 사실은 뭐 다른 많은 실력자들도 물리치고 올라왔기 때문에 실력 부분은 뭐 어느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경기적으로 이제 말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이렇게 3, 4위전 중계 마무리했고요. 결승전도 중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